네. 안녕하세요. 아벨리뜨 대표 원장 김희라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프렌치 같은 경우는 샵에서 유행하는 트렌드로 많이 하게 되는 프렌치 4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처음부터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프렌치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둥근 프렌치라고 해가지고 하트를 하기 전에 조금 더 워밍업 차원에서 할 수 있게끔 진행하는 둥근 프렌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베이스를 도포한 베이스까지 발라진 손톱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컬러를 초이스해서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일단은 브러쉬를 사용할 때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브러쉬를 솔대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네모난, 넓적하게 네모난 직사각형 느낌으로 잡아주시고요. 우선 둥근 프렌치를 하기 위해서 아래쪽에다가 칼라젤을 살짝 도포해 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브러쉬를 각도가 0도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일자로 모양을 만드실 수 있고요. 브러쉬를 약간 45도 각도로 해가지고 들어서 올려주게 되면 동그란 느낌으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손톱을 보시면은 손톱을 세로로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건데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 쪽에다가 넓은 브러쉬를 두시고 여기에서 브러쉬를 45도 각도로 세운 다음에 얘를 중앙 쪽으로 올려주게 됩니다. 이때 팁을 드리자면 왼손을 살짝 아래로 두게 되시면 각도가 더 잘 맞아서 이렇게 봉긋한 동그라미를 만드실 수 있어요. 반대쪽은 조금 더 연결해준다는 느낌대로 브러쉬를 올려서 깔끔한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한 번 더 올려서 모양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약간 삐뚤어진 게 보이시죠? 이럴 때는 전체적으로 우선 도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구도를 조금 더 맞춰주시는 게 훨씬 더 모양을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 모양을 맞춰주시고 라인을 잡았다고 하면은 아래쪽으로 브러쉬를 쓸어 내려서 모양을 둥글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큐어링을 넣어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브러쉬에 컬러가 많이 묻어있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뻣뻣한 느낌이 들면서 브러쉬 모양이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을 조금 더 많이 브러쉬에 도포가 돼 있는 상태로 올려주시면 매끄럽게 더 잘 올리실 수가 있어요.
One coat에서 라인을 잡아놨기 때문에 two coat은 양을 가볍게만 발라주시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둥근 프렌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둥근 프렌치를 보여드렸고, 우리가 둥근 프렌치를 이용해서 이제 하트 모양의 프렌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하트 프렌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여기에다가 꼬리 하나만 만들어 주시면 사과 하트로도 표현이 가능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하트 프렌치를 소개해 드릴게요. 하트 프렌치도 둥근 프렌치와 같게 일단 아래쪽에다가 양을 조금 도포해 놓을 거예요. 도포해 놓은 상태에서 브러쉬에 있는 칼라지를 덜어주시고 브러쉬를 납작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브러쉬의 꼭지점 부분으로 정중앙에 반을 나눈다 생각하시고 일자로 살짝 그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정확하게 정중앙을 반을 나눠주셔야지 어디는 넓고 어디는 좁고 그런 부분을 없앨 수가 있어요. 자, 양을 덜어놨던 브러쉬에다가 다시 양을 발라주시고 우리 둥근 프렌치를 했을 때처럼 각도를 세워가지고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올리다 보면은 우리가 전작업으로 해놨던 세로 줄과 브러쉬의 꼭지점이 한번 만나게 될 거예요. 그때 브러쉬를 최대한 90도로 세워가지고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콕 찍어주시고 반대쪽은 연결해주시고 옆에 쪽도 똑같이 올려주시는데, 여기서 조금 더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 뭐냐면 사선 방향으로 브러쉬를 가게 되면 모양 자체가 사선으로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정중앙에다가 90도로 놓게 돼서 올려주시는 게 브러쉬를 좀 더 둥근 프렌치보다는 좀 더 하트 프렌치가 봉긋하게 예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라인 만들어주시고 위치가 두 개의 볼 위치가 맞는지 확인까지 해주세요. 하고 큐어링 넣어주시고요. 하트 프렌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응용이 가능한데요. 여기다가 흰색으로 하트 프렌치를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른 포인트 되는 컬러로 한 번 더 하트를 만들어 주시면 이중적으로 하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트의 이 둥근 코 위치를 조금 더 높낮이를 다르게 하면 또 다른 구름 느낌처럼 또 다른 프렌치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two coat 진행할게요.
둥근 프렌치와 하트 프렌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full 컬러를 바르는 것보다도 훨씬 더 시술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여름에 빠른 아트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둥근 프렌치나 하트 프렌치가 굉장히 더 빠르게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술 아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로 보여드릴 프렌치는 기본적인 프렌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일반 프렌치를 보여드릴 건데, 이 일반 프렌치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필요한 브러쉬가 있어요. 스퀘어 브러쉬. 닦을 수 있는 스퀘어 브러쉬 하나 준비해 주시면 조금 더 깔끔한 프렌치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프렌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용하는 앞전에 했던 둥근 프렌치와 하트 프렌치와는 다르게 브러쉬를요, 각도가 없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런 말은 양을 조금만 하셔가지고 브러쉬를 눕혀서 일직선으로 가로 방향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깔끔한 일자 프렌치처럼 브러쉬를 누르면서 일자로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사이드 쪽 스마일 라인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병에다가 브러쉬에 있는 칼라젤을 많이 덜어주시고요. 납작하게 만든 상태에서 브러쉬의 꼭지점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 살에 묻으면 지우는 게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손에 있는 손톱을 모양을 따라가지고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 위치를 정해 주셔야 되는데 큐티클 라인을 보게 되면 큐티클 라인 자체를 3등분으로 나누게 될 거예요. 그러면 3분의 1 지점과 3분의 2 지점으로 이렇게 콕콕 나만 볼 수 있게끔 찍어주신 다음에 내가 스마일 라인을 올린 쪽부터 3분의 1 지점을 꼭지점을 찍은 데까지 타원형으로 만들어준다 생각하시고, 브러쉬의 뒤쪽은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앞쪽 부분만 생각하시고 브러쉬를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왼손을 살짝 같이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조금 더 라인을 깔끔하게 잡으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손 돌려주시고 손톱에 따라서 모양을 잡고 올라가게 되면 살에 붙지 않고 모양을 잡으실 수 있어요. 왼손과 함께 방향 다르게 점 찍은 부분으로 연결 해주시고 칼라 펼쳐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브러쉬가 살짝 지글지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용할 거는 페이퍼 타월에다가 젤 클렌저를 듬뿍 묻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퀘어 브러쉬를 사용할 거예요. 스퀘어 브러쉬를 젤 클렌저 묻은 페이퍼 타월에다가 촉촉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깔끔한 라인을 지우는 기법으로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닦을 때 팁을 드리자면 smile line의 끝은 얄쌍한 게 훨씬 더 손톱이 가늘어 보이기 때문에요. 좀 더 과감하게 닦아주시고 중앙 쪽에 왔을 때는요, 여기서부터 반대쪽을 닦지 마시고 손님 손이 있다면 한 번 더 돌려서 끝난 부분보다 조금 더 돌아가서 그쪽부터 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주시면 라인을 조금 더 깔끔하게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이때 살에 묻은 칼라가 있다면 브러쉬로 한번 라인 한번 정리해 주시고 curing 넣어줄게요. French 같은 경우는 smile line의 깊이에 따라서 손톱, 손의 느낌이 달라지는데요. 약간 V자처럼 이 smile line이 깊어지게 되면 손톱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손톱이 짧으신 분한테 V자형 French를 하게 되면 오히려 body가 좁아 보이는 느낌이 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한테는 약간 U자형의 French를 권해드리고, 손톱이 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body가 기신 분들은 V형자 French를 하시는 게 손을 더 예뻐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추천드려요. One coat에서 라인을 닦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는 부분 먼저 칼라젤의 브러쉬로 먼저 만들어주시고 양을 발라주세요. 그러면 양이 어느 정도 덜어지기 때문에 덜어진 상태에서 smile line의 얄쌍한 부분을 한 번 더 터치해 주시는 게 옆에 부분이 French를 했을 때 도톰하지 않게 보일 수 있게 진행할 수 있어요. 진한 칼라 같은 경우에는 two coat에서 마무리가 되지만 하얀색 French라든지 아이보리색으로 French를 할 경우에는 색감이 얼룩덜룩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two coat으로 마무리하지 마시고 한 번 더 발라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은데, 그때는 smile line의 꼭지점 부분에는 two coat으로 그냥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smile line을 3coat까지 하면은 옆으로 너무 넓어 보이기 때문에 손톱이 더 안 예뻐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부분은 3coat 때는 해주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French 같은 경우는 thin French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굉장히 저희 샵에서도 많이 하는 French인데요. 이 thin French 같은 경우에는 손톱 끝에 free edge 부분에다가만 진행을 하는 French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얘만 단독으로 하는 경우는 없고요. full coloring을 해놓고서 끝에다가 한 번씩 발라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hin French를 하기 전에는 조금 더 추천드리는 건 shape을 좀 더 얄쌍하게 잡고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안 그러면 full 컬러를 바르고 thin French를 끝에다가만 하게 되면 이 끝만 치맛자락처럼 넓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손톱이 넓적하게 보이기 때문에 shape을 조금 더 주의 깊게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thin French를 시작하게 될 텐데요. Thin French 같은 경우에는 French가 두께감이 굉장히 얇은 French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을 너무 많이 하시면 이따가 닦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양을 조금 브러쉬에서 던 상태에서 두께감을 똑같이 브러쉬 각도 0도로 해서 일자로 먼저 그려주시고, 자, 이제 smile line 쪽으로 올라갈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손톱 body에서 반 정도까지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올려주신 다음에 우리 손톱 모양에 따라서 일단은 라인만 연결해 줄 거예요. 이때는 너무 깔끔하게 안 하셔도 돼요. 반대쪽도 돌려서 옆을 보면서 구도가 맞는지 확인, 연결, 이렇게 일단 1차적으로 칼라젤로 그려주시고요. 이제 square brush 똑같이 이용하게 될 텐데요. Thin French 같은 경우는 사이드 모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브러쉬로 닦게 될 때요, 거의 90도처럼 얄쌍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자, 이때 추천드리는 팁은 shape을 따라서 닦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브러쉬 오른쪽에 잡은 square brush의 힘을 꽉 주면서 중간 지점이 지나갈 쯤 더 이상 이쪽 부분에서는 닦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반대쪽을 닦게 되면 반대쪽 smile line이 굉장히 짧게 닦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쪽 먼저 다 닦으시고 손 돌려주신 상태에서 닦았던 부분보다 좀 더 다시 앞으로 눌러서 shape을 따라서 잡아 닦아주시는데, 자, 여기가 조금 중요해요. 이 smile line 같은 경우는요, 내가 젤을 갖고 오면 갖고 올수록 연결이 돼서 이렇게 따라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반대쪽 smile line을 닦으실 때는 내가 생각한 지점보다 좀 더 앞쪽에서 끝내주시는 게 옆쪽 smile line과 위치를 똑같이 잡을 수 있어요. 봐주시고 위치 확인, 라인 잡아주시고, 이렇게 smile line을 중간치까지 올려줘야 정중앙에서 봤을 때 손톱이 얄쌍한 느낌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정중앙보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손톱이 거진 일자 프렌치 모양 느낌이 나기 때문에 손톱이 조금 뭉툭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이 얄쌍한 걸 대부분 다 좋아하시니까 옆을 좀 더 높게 smile line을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curing을 넣을 거고요. 자, thin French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처음에 라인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대다수가 two coat을 했을 때 옆에다가 양을 많이 해가지고 손톱이 두꺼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넓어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우선은 two coat에서 양을 끝에다가만, 브러쉬 끝에다가만 살짝 묻혀주시고 가운데 부분만, 일자인 부분만 양을 조금 더 올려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브러쉬에 있는 거 최대한으로 덜어주시고요. 우리 one coat에서 라인 그렸던 것처럼 그냥 가볍게 타고 다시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발라준다의 느낌으로 가시면 옆에 무조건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아래쪽까지 발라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바르고 curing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프렌치와 씬 프렌치 같은 경우는 하나 하고 닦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아니라 우선적으로 칼라를 바를 수 있을 때 5손가락이든 10손가락이든 우선적으로 다 칼라로 발라가지고 라인을 잡아주세요. 잡아준 다음에 다 됐다 싶으면 이제 닦는 브러쉬를 들고 한쪽부터 닦고서 큐어링을 넣으시는 게 시술 시간 단축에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프렌치와 씬 프렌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깔끔한 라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시술을 받으시고, 둥근 거와 하트 프렌치 같은 경우에는 귀여움을 선호하시거나 아니면 손톱이 조금 짧아가지고 아쉬운 분들한테 시술을 많이 해드리는 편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살롱에서 유행하는 프렌치 4가지를 보여드렸고요. 오늘 박람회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